제9대 충주시의회 후반기도 이제 반환점을 돌았습니다. 후반기는 무소속인 김낙우 의장이 이끌고 있는데요.
김 의장은 앞으로 남은 1년 ‘시민들의 대변자’ 역할에 충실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보도에 정현아 기잡니다.
지난 2024년 7월 본격적으로 출발한 제9대 충주시의회 후반기. 후반기는 의장 선출 과정에서 내분을 겪으며 평탄치 않은 시작을 했습니다. 의장 선출 문제로 국민의힘에서 제명돼 ‘무소속’이 된 김낙우 의장이 이끈 지 1년. 19명의 시의원들은 꾸준히 지역 주요 현안에 대한 목소리를 내왔습니다. 고질적인 응급의료 문제와 농민들을 위한 쌀값 안정화 대책, 지역 문화 발전을 위한 제안까지 분야도 다양했습니다. 특히 어려운 경제 상황을 함께 극복하자는 의미로 업무 추진비를 10% 자진 삭감하기도 했습니다. 시의회는 올해 신년화두 사자성어로 한마음 한뜻으로 힘을 모은다는 의미의 동심동덕을 선정하며 소통과 협력을 강조해왔습니다.
19명 의원 모두가 공존과 공감의 의회를 목표로 시민 곁에서 눈과 귀가 되어 의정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민대의기관의 의장으로서 지역 주민의 민의를 수렴하여 충주시 행정이 시민을 위한 방향으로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의원들의 현안 정책에 대한 자유발언과 조례 재개정을 통해서 적극 정책 지원을 위한 협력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시의원 19명으로 구성된 충주시의회. 김낙우 의장은 의회를 대표하는 입장에서 의견을 조율하고 균형감을 유지하는 게 쉽지는 않았다고 말합니다. 다만 이를 숙명으로 받아들여 최선의 리더십을 발휘했다고 회상했습니다.
충주시 의장으로서 사실 갈등을 중재하는 역할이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의장이 단순히 회의 주재를 넘어서 의원들 간의 이해 충돌도 방지하고 시민의 다양한 목소리를 반영을 해서 의회 의원과 이제 통합과 협치를 통해서 이끌어내야 되는 막중한 책임을 가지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의장으로서 이제 시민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의원들과 의견 사이를 균형 있게 조율하는 부분이 제일 의장으로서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임기 1년을 남겨둔 김 의장은 시민의 대변자로서의 역할을 강조하며 새 정부 출범에 따른 정책 반영과 과제 발굴에 집중한다는 계획입니다.
의원은 시민의 대변자로서 역할을 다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정부가 이제 출범해서 국정기조가 이제 함께 저희 충주시 정책, 경제정책도 좀 변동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의회에서 집행부를 적극적으로 지원하겠지만 집행부에서도 새로 된 정부와 함께 충주시에서 구상하고 있는 사업을 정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열심히 뛰어서.
또 오는 9월부터는 각 상임위원회 회의에 실시간 생방송 시스템을 도입해 시민들에게 지역 현안과 의회 역할을 알리고 더욱 전문성 있는 의정 활동을 선보인다는 계획입니다.
1년 남은 의정활동 우리 19명 의원들 충주시민과 충주시 발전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의회 본연의 역할에 수행을 다하고 여러분의 목소리에, 충주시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서 공감하고 소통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충주시의원의 임기는 내년 6월 30일까지로 이제 반환점을 돈 9대 후반기는 완주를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CCS 뉴스 정현아입니다.